농아라고 쓰시면 안 돼요. Shape of Water, 사랑의 모양 가 종영할 즈음 페이스북 페이지로 장문의 메시지가 왔다. 자막에 잘못된 표현이 있다는 지적이었다. 이 당시만 해도 직접 관객들에게 피드백을 받았다. 보통은 지적이 오면 내용을 읽기도 전에 가슴이 철렁하다. 부디 관객의 오해이길, 내게 완벽하게 변명할 말이 있기를 빌며 손에 쥔 화투장을 확인하는 도박꾼처럼 바들바들 떨리는 손으로 첫 줄을 확인한다. 대개 이런 메시지에선 오역이나 오타, 설정 오류 등을 지적하는데 이번엔 상상도 못한 내용이었다. 심지어 처음엔 조금 억울한 마음까지 들었다. 메시지의 내용은 이랬다. 영화의 주인공 엘라이자는 입말을 하지 못하고 수어를 쓰는 언어장애인인데 그를 농아라고 칭하면 안 된다는 것이다. 이 메시지를 보낸 관객은 다름 아닌 청각장애인이었다. 당황스러웠다. 번역 당시 벙어리라는 표현을 쓰지 않으려고 주위 여러 사람에게 의견을 묻고 조심스레 쓴 표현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실제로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 대사전의 정의에 따르면 농아는 멸칭이 아니다. 농아, 명사. 청각장애인과 언어장애인을 아울러 이르는 말. 이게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걸까? 나는 나름 배려한다고 조사해서 쓴 표현인데 지적을 들으니 살짝 불쾌감이 올라왔다. 지금 생각하면 얼마나 시건방진 시혜적 사고인지 귀가 다 발갛게 달아오른다. 그래서 나도 답장으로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다소 따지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배울 건 배워야겠다는 생각이었다. 청각장애인을 지칭하는 표현에 관해 헷갈리는 것들과 당사자들의 생각은 어떤지 등을 물으며 조언을 구했다. 그 뒤로 대화를 이어가며 설명을 듣자 금세 이해가 됐다. 농아는 귀머거리 농, 벙어리 아. 그저 두 가지 장애를 결합해 놓은 표현이라 장애인만을 지칭할 뿐 장애인의 정체성을 나타내지는 않는다는 것이다. 비하할 바는 아니지만 쉬운 예를 든다면 안경 쓴 사람을 야, 안경! 이라고 부른다거나 얼굴에 여드름이 많은 사람을 야, 여드름! 이라고 부르는 것과 비슷한 결이다.
그러니 정확하게 쓰려면 농아인이라고 써야 하며 실제로 농아인들은 농아라는 표현을 굉장히 불쾌해한다고 했다. 장애를 자신의 정체성이자 개성이자 삶으로 인식하고 자랑스러워하는 농아인들도 있는데 그저 장애만을 설명하는 농아라고 칭해버리면 비하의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것이다. 정말이지 상상도 못한 내용이다. 황석희 저. 번역 황석희 중.